자, V리그에서 정말 흥미로운 대결이 하나 펼쳐집니다. 절대 강자 대한항공과 그야말로 절벽 끝에 선 우리카드의 맞대결인데요. 과연 1위의 아성은 흔들리지 않을까요? 아니면 6위의 반란이 시작될까요? 지금부터 데이터를 통해서 그 승부의 향방을 아주 날카롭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경기의 구도는 아주 명확합니다. 한쪽은 리그 최강자, 거인 대한항공이고요. 다른 한쪽은 반전이 정말 절실한 도전자, 우리카드죠. 네, 맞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죠. 과연 어떤 드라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부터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경기는 12월 28일 일요일 오후 2시고요. 우리카드의 홈구장인 장충체육관에서 열립니다. 현재 리그 6위인 우리카드가 압도적인 1위 대한항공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두 팀, 요즘 분위기는 어떨까요? 과연 기세는 어느 팀의 편일지 최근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카드는 지금 상황이 좀 심상치 않습니다. 현재 깊은 3연패의 늪에 빠져 있거든요. 팀 분위기 반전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절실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5경기를 딱 놓고 비교해보면 대한항공이 3승 2패로 우리카드의 2승 3패보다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항공도 약간의 기복은 있었지만 전반적인 안정성에서는 확실히 우위를 보이고 있죠. 상대 전적으로 들어가면요, 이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 대한항공이 무려 4승 1패. 이건 압도적인 우위죠. 이 숫자는 그냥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코트 위에서 선수들이 느끼는 심리적인 압박감 그 자체일 수 있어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런 표면적인 기록을 넘어서 데이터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두 팀의 운명을 가를 핵심 데이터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경기 전체를 관통하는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이 두 팀의 희비를 가를 결정적인 차이점 딱 하나만 꼽으라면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 힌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탯을 한번 보시죠. 순위, 승률, 세트 득실률까지 거의 모든 지표에서 대한항공이 우리카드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승률이 81% 대 35%. 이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하죠. 근데 말이죠. 이 중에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공격 범실이요. 우리카드가 146개, 대한항공이 107개입니다.
거의 40개 가까이 차이가 나죠. 이 수치는 우리카드의 공격 집중력이 지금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중요한 순간에 스스로 무너지는 경기가 그만큼 많았다는 뜻이죠.
전문가들도 바로 이 점을 콕 집어서 지적합니다. 이 범실 차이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승패를 가르는 분수령이 될 거라는 예측이죠. 결국 핵심은 이 범실 관리에 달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과 시장은 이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을까요? 배당률을 통해서 가장 객관적인 예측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국내와 해외 배당률 모두 한 목소리로 대한항공의 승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 1.26, 1.33이라는 낮은 배당률이 보이시죠? 이게 바로 시장이 대한항공의 승리를 얼마나 확신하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 배당률을 승리 확률로 바꿔보면 이렇게 시각적으로 더 명확해집니다. 대한항공의 승리 확률은 무려 78%, 우리카드는 22%로 나타나네요. 데이터 분석과 시장의 예측이 거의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저희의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과연 이 경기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저희의 최종 예측 스코어는 1대3, 대한항공의 승리입니다. 물론 우리카드가 홈의 이점을 살려서 한 세트 정도는 따낼 수 있겠지만 결국 전력의 안정성이나 범실 관리 능력에서 앞서는 대한항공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예측을 바탕으로 세 가지 베팅 전략을 제안해 드릴 수 있겠네요. 먼저 나는 안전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대한항공의 일반 승리가 있겠고요. 조금 더 수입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면 대한항공 마이너스 1.5 핸디캡 승리에 오버를 조합하는 방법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을 노리는 과감한 도전을 원하신다면 1대3 정확한 스코어 예측을 추천합니다.
네, 모든 데이터는 대한항공의 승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라는 게 그렇잖아요? 공은 둥글죠. 과연 6위 우리카드의 반격이 이 모든 예상을 뒤엎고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이제 코트 위에서 확인될 것입니다.